새 정부 들어서 공기업들에 대한 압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가 나서서 공공기관들의 경영이 방만하니까 가지고 있는 사옥 건물이나 땅을 팔라고 압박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닙니다. 박근혜 정부 때도 기획재정부가 공공기관들에게 자산을 팔라고 했고 실제로 한국석유공사가 사옥을 팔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건물을 누가 샀는지, 이 거래로 누가 이익을 얻었는지 저희가 취재를 해봤더니 기획재정부 관료 출신들이 만든 부동산 투자 회사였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지난 2017년 이 울산 신사옥을 민간 회사에 매각한 뒤 재임대 쓰고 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집행한 임대료만 480억 원에 이릅니다. 석유공사는 왜 완공 3년도 안 된 새 건물을 팔고 셋방살이를 시작했을까? 박근혜 정부 때 기획재정부가 공기업들의 부채를 줄이겠다며 자산을 팔라고 지시했기 때문입니다.
방만 경영을 과감하게 해소함으로써
석유공사의 사옥 매각은 빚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됐을까? 사옥 매각 당시 석유공사의 빚은 18조 원, 매각 대금 2천억 원을 모두 빚 갚는 데 써도 빚은 고작 1% 줄어듭니다.
지난 2018년 감사원은 석유공사가 사옥을 판 게 잘못됐다는 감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건물을 팔고 셋방살이로 들어가는 바람에 임차료 등으로 15년 동안 585억 원의 손해를 볼 거라고 밝혔습니다.
원래 5년이 지나면 재매입할 수 있는 계약 조건이 있지만 빚이 너무 많아 재매입을 포기하고 임차 기간을 5년 더 연장했습니다.
그럼 건물을 사들인 건 누구일까? 코람코 자산신탁이라는 회사입니다. 코람코는 1980년대 말과 90년대 말 두 번이나 재무부 장관을 지낸 이규성 씨가 설립해 초대 회장을 맡았습니다. 2대 회장은 금감원 부원장 출신 이우철 씨, 현 3대 회장은 금감위 부위원장 출신 윤용로 씨입니다. 역대 회장 3명이 모두 재무부 관료 출신, 현 기재부 출신들이 주축인 회사입니다. 코람코는 이 건물을 사서 석유공사에 다시 임대해주고 지난 5년 동안 안정적으로 매년 96억 원의 임대 수익을 올렸습니다. 코람코 자산신탁이 100% 출자한 자회사 코람코 자산운용. 이사진 가운데 눈에 띄는 인물이 보입니다. 론스타코리아 대표 출신의 차정화 이사협회 나란히 등재된 인물, 유일호 사외이사입니다. 공기업 부채를 줄이기 위해 공기업 자산을 팔라고 했던 박근혜 정부 기획재정부의 마지막 수장입니다.
방만 경영을 과감하게 해소함으로써.
자, 그러면 이 문제 취재한 공은상 기자와 함께 몇 가지 더 짚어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공공기관들에게 이 자산을 팔라는 지침을 내렸는데요.
네.
박근혜 정부 때 있었던 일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정말 기시감이 들 만큼 똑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제부총리가 한 말까지 똑같은데요. 2013년과 2022년의 말을 잇따라 보시겠습니다.
네.
파티는 끝났다고 봅니다.
공공기관 파티는 끝났다.
다른 점이 있다면 윤석열 정부는 특히 수도권에 있는 자산을 팔라고 강조했다는 점인데요. 지난달에 기획재정부가 공공기관 자산 매각 방침을 내놨는데 가능하면 즉시 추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수도권을 콕 집어서 수도권에 본사가 있으면 공공기관은 자산 가치가 높은 청사 매각을 검토하고 수도권에 지사가 있는 곳도 매각 등 활용도를 높이라고 지시했습니다.
수도권이면 아무래도 지방보다 가격도 높고 또 개발 가능성도 높은 곳들이겠네요.
네. 공공기관들은 민간이 살만한 자산들을 내놓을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에는 누가 가져갈 거냐. 10중 8구는 개발업자들이, 토지 개발업자들이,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가져갈 것이다.
네, 특히 정보력도 있고 자본력도 있으면 유리하겠죠. 앞서 석유공사 건물을 사간 코람코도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리츠 회사입니다. 그래서 공공기관 자산 매각이 결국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 좋은 일 시켜줄 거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공공기관이 사회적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가 아니라 자산 얼마나 팔았는지로 평가하는 건 적절치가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공공이 소유한 건물이나 땅 같은 자산을 공공의 목적에 맞게 어떻게 활용할지 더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공은상 기자 잘 들었습니다.